됐다. 자, 오늘 먹어볼 음식은 요것입니다. 짜장금의 K불고기 라자냐, 고추장 불고기와 해시브라운 치즈를 듬뿍 얹은 퓨전 파스타라고 하네요. 너무 딱딱한 말 같다. 짠! 자, 요리 준비 중입니다. 뜯어볼게요. 뜯어볼게요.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이거? 엄마한테 걸리면 죽어요. 보자. 가정용 삼 분. 삼 분. 자, 비주얼. 일단 비주얼. 자, 비주얼은 이렇고요. 이제 삼 분을 돌려볼게요. 기대된다. 야야야야야. 오, 스멜. 아, 스멜.
Smell. Smell. 엄마는 앞에 있습니다. 뒤에 없어요. 여기, 여기 주방이에요. <laughs> 주방이거든요. 어쩌겠어. 빨리 해야지. 빨리 해야지. 기비란다. 기비란. 빨리. 어, smell. 어, smell. 오, 오, smell. 일단은 냄새 합격점 드리겠습니다. 냄새 합격점. <laughs> 빨리 해야지. 빨리 해야지. 우리 무서웠어. 빨리 해야지. 빨리 해야지. <laughs> 소리 보소. 자, 비주얼 지렸다. 보여드릴게요. 크, 미쳤다. 일단 비주얼 겁나 맛있어 보입니다. 크. 일단 비주얼 합격이고요. 비주얼 합격. 도망. <laughs> 내 방으로 도망. 자, 이제 먹, 먹어볼게요.
제 방으로 도망왔고요. 건모님 빨리 편의점 뛰어가세요. <laughs> 배고프잖아. 아휴, 죽겠다 죽겠어. 자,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잠시만요. 넘어갑니다. Here we go. 야. <laughs> 자, 이제 먹어볼게요. 자, 요것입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야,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오! 우와! 해시브라운 대박! <gasps> 우와, 대박. 오, 개쩔어. 오, 이거 그냥 퍼먹는 거야? 그냥 퍼먹는 거예요. 오, 비비는 게 아니고 퍼먹네. 일단 먹어볼게요. 네, 일단 먹어볼게요. 오, 그 진짜 <laughs> 엄청 섞었긴 섞었네. 좀. <laughs> 막, 뭐 많이 섞었긴 섞었네. 자, 일단 요렇게 돼 있고요. <laughs> 먹어볼게요. 막 섞었네요. <laughs> 입술이 찢어지기 때문에 침을 좀 발라야 됩니다. 됐고요. 자. 음, 좀 난해하네요. <laughs> 난해하긴 한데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렇다고 맛없는 건 또 아니고 너무 섞었다? <laughs> 한 입 더.
음, 맛은 괜찮아요. 맛은 괜찮은데 난해하긴 하네 좀. <laughs> 다 먹어봐야 알 것 같은데. 음. 일단 비주얼은 좋았었는데 좀 엄청 막 맛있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요즘 저도 좀 초딩 입맛은 아닌가 봐요. 요즘 좀 혀가 돌아왔나 봐요. 그래서 그런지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이거? 이 파스타는 아니야 이거. 이게 파스타는 아니야. 소시지보다 맛있냐고요? 소시지가 솔직히 가성비로는 소시지죠. <laughs> 이거는 오천 원이잖아요. <laughs> 소시지는 이천오백 원인데. 네, 소원이 아니었어. 어, 그거 왜? 디저트를 왜 먹어요? 땡. 아니거든. 이거예요. <laughs> 음, 난해한데? 모르겠다, 좀. 솔직히 가성비로는 어, 약간 김피탕 느낌이야. 김피탕 느낌이고, 뭐 어떻게 돼 있냐면, 한 고추장 불고기랑 해시 브라운이랑 그다음에 치즈랑 파스타랑 섞었어. 라자냐래. <laughs> 너무 섞었, 너무 섞었나? 난해한데?
내 생각에는 고추장 불고기를 왜 넣었는지 모르겠다. 솔직히 말하면. 그거 빼도 맛있을 것 같은데 고추장 불고기를 굳이 왜 넣었지? <laughs>
요골님 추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라자냐? 양식 아니야? 근데 또 뭐야? 좀 약간
나르김건모님 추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 좀 약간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김치만두 먹는 <laughs> 김치만두 느낌인데? <laughs> 김치만두 뭐 김치만두 느낌인데 이거? 맛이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일이일이 님. <laughs> 김치만두 느낌이에요. 맛이. 맛이 김치만두 맛 같아요. 그쵸? 음, 좀. <laughs> 맛있긴 맛있어요. 맛있긴 맛있는데 치즈 넣은 두 번은 안 먹고요. 치즈 넣은 김치만두 느낌. 김치만두 먹는 느낌? 오천 원은 좀 아깝고요. 그 돈으로 김치만두 먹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<laughs> 제 생각엔 너무 섞은 게 문제였어요. 너무 이리저리 다 섞었어요. 그래서 무슨 퓨전 음식이라고는 하는데 가성비로는 별로네요. 열 개요? 열 개 정도 먹죠. 누들컵 그거 면이 얼마나 안 돼요. 무슨 만두피인가 이거? 이거 만두피야 뭐야? 만두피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.
멍멍이 형님, 오랜만이다. 아니요, 치즈 굳은 게, 이게 치즈가 아니에요. 치즈가 아니고 무슨, 이렇게
멍멍미야옹 님 추천 감사합니다.
만두피 같은 느낌?
요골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결국 입가심한다며 다른 걸 먹으러 가겠군. 다섯 개.
아니거든요. 감사합니다. 야옹님 왜 요즘 안 왔어요? 음. 저 방송 열심히 했어요. 음. 방송했는데? 아, 그거 돌덩어리 같이 왔어. 그래서 그거 돌려야겠네. 에이에스에도 안 갖다 줄걸요? 식은 거 정도는? 만나서 오백 원 주면 뽀뽀해주냐고요? 도도가 내 뽀뽀 받고 싶냐? <laughs> 네, 뭐, 음, 김치만두 느낌이네요. 김치만두 먹는 맛. 가격은 사천구백 원이고요. 지에스에서 샀어요. 그렇습니다. 리뷰 끝!